네가 내 대신 선생님 좀 해줘라.
아들아, 네가 자랑스럽다.
구체적으로 뭐가 문제예요?
여기 한 번 봐요. 어? 그럼 접다 만 거잖아요, 지금. 넷 중 하나는 불량인 거지.
참으로 시의적절하다.
제가 사람 하나가 휙 하고 떠올랐는데.
어머, 너무 궁금하네요. 어떤 분이실까?
아, 저 제시카 쌤이라고 일리노이에서 오신.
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, 어머니?
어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